오늘은 일천귀문에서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2차 퀘스트 깨면서 몬스터 잡고 있는데 그냥 사냥하는 것보다도 퀘스트로 몹 사냥하는 게 재미가 있네요. 뭐가 다르냐 할 수 있는데 똑같은 사냥이어도 의미가 생겼잖아요. 예를 들어 뭐 초등학교 동창회를 한다고 하면 어릴 때 친했던 초등학교 동창들 만나는 거니까 친목 도모를 위한 동창회가 되는 건데, 근데 어느 날 동창회에 미영이가 온다네. 초등학교 때 얼짱 미영이? 그냥 친목 도모였던 동창회가 의미가 생겼잖아요. 이게 현실판 동창회의 목적이지. 그래서 평소에는 팬티도 뭐 맨날 쿠팡에서 2, 3만원짜리 묶음으로 사서 입던 것도 그날만큼은 또 캘빈 클라인 입어주고, 뭐 굳이 어떤 일을 기대하고 그런 건 아니겠지만 마음가짐을 그렇게 갖는다는 거죠. 그래서 같은 사냥을 하는 거지만 목적이 생기니까 더 재밌게 느껴진다. 월천귀문 보스몹을 잡고 나니 드디어 원한신 사냥이네요. 원한신부터가 진짜 보스몹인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말이 보스몹이지 결국 화신 도발 박히면 꼼짝 마라 화박곰이라 피통 많은 상제몹처럼 느껴지거든요. 근데 원한신부터는 외형부터가 보스몹이잖아요. 몸통 뒤에 구슬 6개 돌아가고 기다란 장검 들고 있는 애가 뭐 잡몹이었다고 상상을 하면 이건희가 뭐 편의점 알바하는 그런 느낌? 전혀 어울리지가 않죠. 어쨌든 외형적으로도 그렇고 사냥할 때도 피통 다 깎고 해치웠나 생각하면 바로 2phase. 다른 속성으로 변신까지 하는 보스한테 변신은 또 필수죠. 그리고 피통이 280만에 한 번 더 변신을 하니까 총 560만. 거기에 저항이 340%가 되니까 진짜 뒤지게 안 뒤집니다. 또 중간중간에 방패를 키니까 데미지도 잘 안 들어가고 방패를 벗기고 싶어도 벗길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는 뭐 시미켄이 와도 못 벗겨요. 그냥 방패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냥하면 항상 마나가 부족하고 잡고 싶어도 마나가 없어서 좀 잡기가 힘든 정말 애미 없는 상황이 자주 나온다. 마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근데 거상 보스몹이 요새 나온 것도 그렇고 대부분 이렇게 피통만 많고 여타 다른 게임처럼 공격 패턴이 있다던가 사냥이 뭐 까다롭지는 않아서 너무 단조로운 거 아닌가, 뭐 재미가 없는 거 아닌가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럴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RPG 게임은 컨트롤 할 게 많아봐야 뭐 한두 개 캐릭 정도 되지만 거상은 12마리 용병을 쓰고 최소 5, 6마리는 컨트롤을 해야 되다 보니까 몹이 다양한 패턴으로 공격을 하게 되면 컨트롤하기가 존나게 힘들어요. 막말로 한 부대 컨트롤 하려면 전성기 임요환 형님 정도는 데려와야 컨트롤 가능하지, 그에 비하면 저는 뭐 나이도 30 넘어가고 머리로는 어떻게 컨트롤 해야 되는지 아는데 손가락이 움직이질 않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 마음대로 손가락이 움직인다고 해도 손에 경련 옵니다. 옛날 호돈신이 은퇴를 할 때 그런 말을 했었잖아요. 머리로는 뭐 수비를 제치는 방법을 알겠지만 몸이 안 따라준다. 제가 그냥 사이버 호돈신이에요. 그래서 거상 보스몹들 맨날 피통만 많이 나오고 컨트롤 할 거리가 없다고 너무 개발자를 미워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컨트롤 할 거 많은 보스몹 나오면 저는 거상 정년퇴직해야 돼요. 더 이상 보스몹을 잡을 수가 없어요. 저 같은 좀 사회적 약자를 좀 배려해 주십시오. 근데 2차 전직 퀘스트로 원한신, 원망신, 절망신 잡아야 되는 퀘스트인데 이거 난이도가 좀 너무 높은 거 아닌가? 초보자는 어떻게 이거 깨라고 이렇게 퀘스트를 구성한 건가 생각해봤는데 이것도 못 깨는 초보자가 2차 전직을 하려고 하면 그게 말이 안 되는 거구나.
개발 의도가 맞았구나 생각을 고쳐먹게 됐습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아무나 해병이 될 수 있다면 나는 해병을 선택하지 않았을 것이다. 누구나 2차 전직을 할 수 있으면 2차 전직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원한신도 못 잡는 거린이들은 우리 호섬이랑 쭈쭈나 더 빨고 와라. 이거를 뭐 초보자들 배려가 없다, 거린이들은 더 도태되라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요새는 거린이 초보자들을 위한 이벤트도 많이 하더만요. 용증 250개 모으면 뭐 기린을 주던데 이거 라떼는 상상도 못하는 일이었다. 거의 6년 전에 제가 지국천하 만들 때 계획차로 3분에서 300시간 사냥하고 주작으로 200시간 사냥하면 겨우 만들 수 있었던 게 기린인데 이제는 뭐 거의 거상 시식 코너야. 기린 한 입 먹고 가세요. 정말 세상이 많이 좋아졌다. 근데 이게 맞는 건가 싶습니다. 솔직히 짜포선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사냥되고 기린까지도 돈 벌기가 쉬운데 굳이 줄 필요가 있을까? 이러면 야, 이 틀딱 노인네 새끼야. 시대가 어느 때인데 뉴비들이 그러면 기린 만들기도 전에 게임 다 접고 떠난다 할 수 있는데 거상이란 게임이 원래 그런 게임이잖아요. 지금 힘든 거 잠깐 피했다고 그게 끝납니까? 어차피 다음 단계로 이제 업그레이드 하려면 또 똑같이 노가다 구간을 언젠가는 경험을 해야 된다니까. 그래서 완전 처음 구간 힘드니까 짜포선을 대줬던 건데 이제는 이것마저 힘들다고 뭐 기린까지 내놔라? 이거는 물에 빠진 놈 구해줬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격 아니냐. 이걸로 징징대는 사람이 있으면 싹 다 그냥 잡아다가 1차 전직 중남, 순비연, 염력사 이거 3개만 쥐어주고 백호림에 가둬둬야 돼요. 거기서 청랑 잡으면서 빙벽 치고 청랑 모일 때까지 기다리다가 염력사 허영 뿌리고 중남 진각으로 마무리하는 이지랄을 중남 200렙 찍을 때까지 노가다 하라고 해야 돼요. 여기가 그냥 거상판 삼청 교육대야. 정신 빠진 놈들 정신개조 시켜주는데 이만한 곳이 없습니다. 나약한 소리 하는 새끼들 싹 다 잡아다가 그냥 진행시켜. 그래야지 아이고 짜포선으로 노가다 할 때가 선녀였구나 인지를 하죠. 물론 저도 뭐 사실 진심은 아니고 뉴비들한테 기린 주는 거는 솔직히 찬성입니다. 근데 이 이벤트가 과연 뉴비들을 위한 것일까? 과연 신규 유저가 유입이 될까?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오히려 그냥 기존 유저들만 더 신난 상황이에요. 전투력 한 500만 따리가 철퇴산적 잡으면서 야, 이번 이벤트 너무 좋다. 이걸로 신규 유입이 꽤 되겠는데요? 이 지랄을 한단 말이에요. 물론 제 얘기입니다. 저 역시도 이제 반자사 부캐들 포함해가지고 전부 기린 받으려고 매일 일퀘 돌리고 있어요. 애기들 놀려고 막 축구장 만들어줬는데 털복숭이 아저씨들 와가지고 풋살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을 위한 이벤트 좋긴 한데 그 혜택이 초보자들만 받을 수 있도록 어떤 조치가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원한신 사냥 다 끝내고 이번엔 원망신 사냥입니다. 생김새는 거의 미스터 포포를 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원한신과 마찬가지로 280만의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한신과 다른 점은 도약 공격을 하는데 저 육중한 몸뚱아리로 내려찍는 거 보니까 마치 베리나가 takedown을 하는 것 같은 그런 공포가 느껴지는 스킬입니다. 사실 원망신, 절망신부터는 딜러들은 잡몹 제거용이고 진짜 딜러는 혼간지입니다.
혼간지 소환물이 받는 데미지 일정 비율 반사 딜을 넣기 때문에 그 딜로 원망신, 절망신 사냥하면 됩니다. 적게는 몇십억, 많게는 100억 넘게 나가는 딜러놈들이 뒤에서 손가락만 빨고 고용 세이쇼로 전직했던 혼간지가 원망신 담당 일진으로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큰일은 혼간지가 한다. 그래서 이 풍선 근육들이 평소에는 센 것 같아도 막상 중요할 때 정말 큰일 해야 되는 밤일에서는 시무룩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진짜 큰일 하는 사람들 보면 마른 장작 같은 마른 몸에 약간 야, 저 새끼 남자 구실이나 할 수 있겠어 하는 그런 사람들이 뭐 밤에는 거의 침대 위에 메시 되는 거죠. 한 경기에 막 해트트릭을 몇 번이고 넣는 겁니다. 원망신 처음 3마리까지는 여차저차 잘 잡는가 싶었는데 마지막 풍속성 원망신은 유독 개지랄이 심하네요. 개지랄하는 솜씨가 거의 마법 매직데이 걸린 여자친구 마냥 옷깃만 스쳐도 개지랄하는 것처럼 본진에 자꾸 도약을 띱니다. 사실 여자친구 매직데이 때는 남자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이거는 덤블도어가 와도 매직데이는 못 말립니다. 달래주려고 너 좋아하는 뭐 떡볶이 먹으러 갈까 하면 오빠 지금 속도 안 좋은데 뭐 떡볶이 먹고 속 뒤집어지라는 소리야? 그런 것도 뭐 생각 못하는 거야? 아 그래, 그러면은 뭐 영화 보러 갈까 하면은 아 요새 영화 볼 것도 없고 사람 많은 거 싫은 거 알면서 그래? 아 그럼 뭐 어디 잠깐 쉬었다 갈까? 아니 오빠는 나 이러려고 만나는 거야? 오늘은 그날이라서 안 된다니까. 이러면 어쩌라고 이 씨발년아 말이 입안에 맴돌지만 뱉을 수 없는 정말 그런 개 같은 상황이 펼쳐지잖아요. 지금 상황이 그래요. 아주 개 같다. 원망신도 뭐 여차저차 다 잡고 다음 절망신, 절망신 역시 혼간지로 잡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원한신, 원망신, 절망신까지 거의 1시간 넘게 사냥 중인데 사실 이 정도면 그냥 퀘스트 도우미를 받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도 들지만 결국 한 번만 잡으면 되는 거니까 이 정도는 뭐 재미로 넘길 수도 있고, 지금 당장에 필요한 거는 자꾸 죽다 보니까 좀 짜증도 나고 흥분이 된 상태다 보니 흥분을 좀 가라앉힐 수 있는 다른 도우미가 좀 필요하지 않나는 농담입니다. 어쨌든 다른 도움 없이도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혼자 사냥이 가능하다. 절망신 역시 원망신과 다를 거 없이 오랜 기다림 끝에 4마리 모두 사냥을 끝냈고 이제 드디어 도전 모드에 도전할 수 있는 상황까지 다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 도전 모드 도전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